안녕하세요. 제목이 다소 자극적일 수 있겠지만 노후의 바보짓 5가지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판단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칫 빠질 수 있는 함정들을 미리 살펴보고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아직 괜찮아. 내일부터 운동하지 뭐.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을 때는 몸이 회복되는 속도가 빨랐습니다. 며칠 무리해도 금세 원래대로 돌아왔죠. 하지만 60대, 70대가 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오늘 미룬 건강관리가 내년에는 회복 불가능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부터 30분이라도 산책을 시작해 보세요. 정기검진도 꼬박꼬박 받으시고요. 그리고 근력 운동도 조금씩이라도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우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서 뭘 배워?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야말로 진짜 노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을 보세요. 스마트폰, 인터넷 뱅킹, 키오스크. 이런 것들을 모르면 점점 세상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배우는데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도서관에서 하는 디지털 강의에 신청해 보시거나 자녀들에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실버 교육 프로그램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뇌는 더욱 젊어집니다. 세 번째는 돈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연금만 있으면 되겠지. 자식들이 알아서 해주겠지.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은퇴 후 30년을 더 살 수도 있는 시대입니다. 인플레이션도 있고 의료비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특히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투자 권유, 자식 이름으로 하는 무분별한 증여, 그리고 보이스피싱이나 금융사기 같은 것들 말이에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간단한 가계부라도 작성해 보시고 투자를 하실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안전한 방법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긴급 상황을 위한 자금은 별도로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인간관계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나이 들면 혼자가 편해. 사람 만나기 귀찮아. 물론 이해됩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이 때로는 피곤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은퇴 후 가장 큰 위험 중 하나가 바로 고립입니다. 사회적 관계가 끊어지면 우울증이나 치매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동호회나 봉사활동에 참여해 보시거나 옛 동료들과 정기 모임을 가져보세요. 새로운 친구 만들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가족과의 소통도 늘려보시길 바랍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이 바로 삶의 활력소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꿈과 목표를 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늙었는데 뭔 꿈이야. 그냥 조용히 살자. 이건 정말 안타까운 생각입니다. 60대, 70대에 새로운 꿈을 이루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늦은 나이에 작가가 된 분, 화가가 된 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 분들 정말 많습니다. 나이는 꿈꾸는데 장벽이 아닙니다. 하고 싶었던 일들의 목록을 한번 작성해 보세요. 그리고 작은 목표부터 하나씩 실행해 보시고요. 버킷리스트도 만들어서 실천해 보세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후의 바보짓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노후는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챕터의 시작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중에서 혹시 본인도 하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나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현명한 선택을 해보세요. 건강하고 배우고 관리하고 소통하고 꿈꾸는 그런 멋진 시니어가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